안녕하세요. 아크로리버파크 지하 삼 층 주차입니다. 응? 수치가 맨 위에 포름알데히드 수치가 기준치가 백인데 이백구십육, 세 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삼백사십오, 사백십, 네 배가 나오네요. 삼백육십. 그리고 맨 밑에 있는 이천육백팔십삼, 기준치가 오백인데 지금 이천오백팔십오, 기준치의 다섯 배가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천팔백오십일. 미세먼지는 팔 나오고 있으니까 뭐 미세먼지 수치는 양호한데, 어쨌든 지하 삼 층 답이 없죠. 답이 없어요. 지하 주차장은 답이 없고 일단 그냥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. 그냥 주차를 하자마자 튀는 게 상치입니다. 지하 주차장에서 뭐 자전거를 타고 놀아요? 정신 나간 사-, 행동입니다. 그런 건. 자, 저도 빨리 탈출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